플라즈마 기기란 무엇일까요?
플라즈마는 신의 선물이라는 제4의 물질 상태로 피부 재생에 도움을 줍니다. 이러한 플라즈마 기기는 번개가 칠 때 대기가 쪼개지면서 이온화된 상태를 이용하여 피부에 영양을 공급하고, 그때 발생하는 미량의 오존으로 피부 표면의 균들을 죽여주어 아주 매끈하고 부드러운 피부로 가꿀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.
플라즈마 기기는 기체가 이온화된 상태인 플라즈마 에너지를 이용하여 늘어진 피부를 tightening하는 방법으로 페이스리프팅이나 주름 개선, 흉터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하는데요. 이 방법은 이미 해외에서는 7, 8년 전부터 인기를 끌어왔던 피부관리 기기로 현재는 국내에서도 플라즈마 기기를 통한 피부관리가 보편화되어 가고 있다고 합니다.
플라즈마 기기를 통해 피부 관리를 진행할 경우에는 일시적으로 피부가 수축하면서